아, 배고파.
Ah, Bebso.
좀 쉬었더니 이제 허기가 떨어지고 있어요. 오! 앗 반전플로 7님이 플롭시에서 노란색 하얀색 종아리 양말을 구매하고 싶어합니다. 드디어 팔렸다. 내 거 드디어 팔렸다. 판매가는 62시몰레온. 이거를 제가 제시하는 게 아니고 구매자가 제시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62시몰레온. 이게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플롭시에 다시 올리기를 해서 새로운 구매자를 찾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더 나은 제시가를 받을 거란 보장도 없고 이 수수료도 아까우니까 그냥 배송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62시몰레온이면은 괜찮지 않나? 양말인데? 이게 또 안 되지? 됐다. 아, 배고프니까 빨리 가서 보내고 저녁 뭐 먹지? 여기도 먼지가 많니?
Binkoya.
먼지 냄새 좋아하나 봐. 자, 이정표 완료했어요. 오, 실의 주인에 있던 목록을 다 달성을 해가지고 이제 꿈을 뜨개질하는 자, 이거를 시작할 단계입니다. 탁월한 뜨개질 아이템 10개 완성하기? 10개는 좀 많지 않아요? 이거 좀 어렵다. 그리고 뜨개질 아이템 3개 선물하는데 성공하기? 아, 이게 다른 심한테 해야 되는 게 또 있었구나. 근데 3개는 배달시켜 먹을 때 만나는 배달원분들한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다른 심에게 니트 스웨터 과시하기? 아, 나 이런 거 하는 타입은 아닌데. 배달원분들한테 내 니트 스웨터 좀 보세요 이러는 타입은 아닌데요. <laughs> 그거는 그때 가서 걱정하자. <laughs> 아무튼 지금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뭐를 좀 먹자. 지금 쌀쌀한 날씨니까 좀 따뜻한 거 먹을까? 내 완성품 말고, 좀 내가 해먹을 수 있는 거 없을까? 집에 주방이 없긴 하지만 식료품을 보고 해먹을 만한 걸 해먹어보자. 메기? 잠깐 물고기를 좀 보자. 아, 지난번에 무슨 장어 이런 것도 있던데. 몸에 좋은 장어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은 없네요. 그러면 메기. 아까 눈에 띄었으니까 25시몰론 제가 오늘 하나 팔았잖아요. 돈 쓴다. 메기 하나 사가지고 요리를 해먹겠습니다. 저 지금 생선 배달 되나요? 싱싱한 메기로요. 배가 너무 고파서 좀 빨리 갖다 주세요. 메기를 먹을 준비를 해보자. 아, 생선을 구워 먹기엔 우리 집이 환기가 잘 안 되긴 하는데 호롤이라면 약간 무모하게 해먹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최대한 치울 수 있는 거 치워놓고 이쪽이 열리는 창문은 아니에요. 그래도 뭔가를 구워 먹으려면 창가 쪽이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쪽에다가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화로 같은 느낌을 주고 싶거든요. 굽고 태우는 모닥불 요거 작게 놓으면 되지 않겠어? TV 보면서 먹자. 이거 다 치우자 일단. 이게 뭔가 대이동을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여기서 TV 보면서 먹을 거니까 이렇게 세팅을 하고 요런 소품을 옆에 두면은 여기서 지금 구워 먹는 느낌을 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이것도 놔볼까? 전골 요리? 생선 구이랑 어묵탕 할 수 있다, 이걸로. 아, 날씨 쌀쌀한데 어묵탕을 이걸로 끓여 먹으면 어떨까요? 이렇게 방석 같은 거를 하나 깔아놔야겠다. 엉덩이 아프니까 여기 앉아서 여기서 이렇게 먹으면서 TV를 보는 거야. 국도 끓이면서 물고기도 구워 먹는 자리. 됐어. 이제 배달만 오면 돼요. 나중에 선물을 줘야 되니까 배달원분한테 지금 인사를 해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오늘은 앞에 나가서 기다려. 어, 왔다 왔다. 어, 저번에 왔던 분이다. 이분. 오스틴 리처드. 그때 왜 우리 집 앞에서 팬티 생각했어요? 아, 그거는 갑자기 왜 물어보시죠? 제가 팬티를 인터넷으로 주문했는데 그게 집에 왔다고 해서 빨리 끝나고 가서 입고 싶어서 그런 건데. 아, 그랬던 건가요? 아, 내가 괜한 의심을 했네요. 자, 배달 감사합니다. 지금 또 늦은 시간이라고 팁을 바라시는 것 같은데 저는 배달료를 이미 냈고요. 그냥 인사만 한번 건네볼게요. 제가 그때 의심한 거 죄송하니까요. 나중에 선물 하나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럼 가세요. <laughs> 전 들어갈게요. 이거 봐, 이거 봐. 낯선 심이다 위험해. 자, 갑니다. 낯선 심이랑 오랜만에 이야기해본다. 자, 그럼 이 가방을 풀어볼까요? 이 가방 너무 귀엽다. 그리고 저는 분명히 물고기 한 마리만 시켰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게 들어있는지. 가방을 풀고 이제 재밌는 거 틀어놓고 구워 먹어볼까요? 영화 감상하기. 무슨 영화가 재밌을까? 아, 옆집에서 맨날 영화 보는 소리가 들리던데. 재난 영화 한번 볼까? 이런 걸 많이 봐서 좀 겁이 많아진 걸 수도 있어. <laughs> 그래도 한번 보자. 죽은 자들의 습격 보자. 좀비 영화. 좀비 영화 틀어놓고 여기 앉아. 여기 앉아서 이거 불 피우기. 와, 이거 집에서 이거 구워 먹어도 되나? 야, 불난 거 아니야? 내 팔. 됐다. 아늑한 모닥불. 모닥불 근처에 앉아있으면 무척 따뜻하고 근사한 기분이 듭니다. 호로리가 세상을 무서워하긴 하지만 집에서 더 무서운 짓을 하고 있죠. <laughs> 전골 요리. 어머! 어머 어머! 전골 요리를 바닥에서 먹는 건 야만인이나 하는 짓이죠? 야, 뭐 그게 어때서? 아, 여기서 하나 더 더하자면 요런 신문지 깔고 여기서 먹을 수 있잖아요. 신문지 깔아놓고 우리 이런 거 고기 구워 먹고. 전골은 또 안 되는 거야? 야, 그런 게 어딨냐? 야, 어딨지 그런 게? 그럼 나중에 책상에서 먹지 뭐. 고기나 구워 먹읍시다. 굽기. 구운 물고기. 근데 호로리가 이거 방금 싫어한다고 한 건가요? 아무튼 구운 물고기. 됐다. 뭐야?
왜 굽다가 못 굽겠대? 굽기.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니, 굽다가 못 굽겠다고 하는 거 무슨 경우야? 어? 태워 먹었어. 불에 그냥 넣어버렸어. 이 안에 넣어버렸어. <laughs> 아, 연기만 많이 나네. 내가 태워 먹었나 봐.
Oh, Bajelja.
아, 그러면 핫도그? 핫도그라도. 어?
Beam.
이것도 안 돼? 아, 그럼 주변을 완벽하게 정리해봐봐. 이거 혼자만 놓고 먹어봐봐. 자, 그러면 이걸 굽는 데 집중해보자. 아, 이제 되잖아. 영화를 보면서 계속 여기 떨궜었나 봐요. 영화를 끄고 구우니까 또 되는데요. <laughs> 제가 핫도그를 구우니까 옆에 군밤이가 와서 누워있어요. 군밤아, 집은 안 타서 다행이야. 내 물고기만 탔어. 아, 물고기 아깝다. 군밤이 밥 먹었어? 어디가? 군밤이 어디가? 집이 엉망이다, 얘. 뭐 하나 해먹으려고 하니까 여기저기 늘어놓고 엉망이다. 아, 여기다가 캣타워를 옮겨놔서 여기서 노는구나. 집안 꼴이. 어? 뭐야, 또 팔린 거야? 앗 브릭스 얼란님이 회색, 빨간색 골지 양말을 구매하고 싶어합니다. 플롭시의 홀홀 S2가 좀 이제 이름을 날리고 있나요? 자, 하나 더 배송을 했고요. 아, 이거 내일 치울까? <laughs> 아, 내일 치우고 싶네. 그래, 내일 치우자. 어? 군밤이가 이 안으로 들어갔어. 일로 나온다. 너무 귀여워. 어머, 어머. 아니, 무슨 일이야? 또 구매하고 싶대요. 이거 군밤이 사진. 아, 그럼 이것만 보내고 잘까? <laughs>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많이 팔리지? 아니, 이제 플롭시에서 홀홀 S2라는 닉네임이 약간 사람들이 기다리는 닉네임이 됐나봐. 아니, 집만 보면은 내일 당장 이사 갈 것 같은 집인데 지금. 아이, 몰라 몰라. 자고 일어나서 생각해. 햇빛 들어오는 것 봐. 이 방 채광 진짜 좋다. 오, 이번엔 후기도 달렸어요. 어제 보낸 종아리 양말이 벌써 갔어요? 보내주신 노란색, 하얀색 종아리 양말 잘 받았어요. 온라인의 흐릿한 이미지보다 실물로 보니까 훨씬 더 아름답네요. 아, 내가 사진을 잘 못 찍었나 보다. 실물이 더 낫죠. 야, 이거 기분 좋네. 이 후기 달리는 거 기분 좋네. 아, 그래, 군밤이 또 귀엽게 자고 있네요.
꼬리 흔들면서. 아, 진짜 귀여운데? 야, 호로라 이거 찍어. 야, 너무 귀여워. 빨리 일어나 봐봐. 반려동물 심스타그램. 빨리 빨리 이 장면 찍어야 돼. 아, 이건 잘 안 담겼는데. 아, 그래도 요것도 귀엽다. 요렇게도 귀엽다. 근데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부는 것 같네. 하루다. 하루 어디 가지? 야, 바람 진짜 많이 부는데요? 보이세요? 나무 막 이렇게 흔들리는 거? 그리고 소리도 장난 아닌데? 오늘이야말로 따뜻한 전골을 먹어야겠네. 아, 이거 좀 치울게요. <laughs> 아니다, 추우니까 불 좀 피워놓고 손을 녹여볼까? 바로 넣기 아까우니까 한 번 더 써보는 거죠. 집이 탄내로 가득하지만 따뜻해서 좋다. 이게 분명히 안정성 테스트를 거친 제품이라고 했어요. 인터넷에서. 불나면 안 된다. 불나면 안 된다. 이제 끄자. 불날까봐 좀 무섭네요. 이 <laughs> 불꽃이 너무 많이 튀어서. 아우, 물로 시원하게 끄고 후회되는 쇼핑에 넣을게. 들어가나? 들어간다. 후회되는 쇼핑에 넣었고요. 이 더러운 신문은 옷장 밑에다가 이렇게 처박아 놓고 제자리로 이렇게 돌려놓겠습니다. 이제 뭘 좀 먹자. 또 배고파. 왜 이렇게 배가 자주 고파요, 저는? <laughs> 집에만 있는데 먹을 게 자꾸 생각나. 군밤이 밥도... 어머, 군밤이 밥 더 먹고 싶어? 채우자, 채우자. 군밤이 입이 좀 짧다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보네. 너도 추워지니까 밥이 더 먹고 싶지. 우와! 모자를 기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군가의 머리가 따뜻해지겠군요. 라고 또 메시지가 왔네요. 더 나은 사회를 위한 뜨개질. 아, 우리 오빠 머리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데. 오빠들 안부 묻고 가겠습니다. 질문하기. 오빠들, 내가 비니 떠주고 싶어. 어디 있어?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오, 다 잘 될 겁니다. 내 말을 믿으세요. 다 잘 될 거라고 믿는데도 너무 걱정이 돼서 자꾸 눈물이 나요. 오빠들, <laughs> 오빠들 보고 싶어. 그것도 물어볼까? 제가 이제 다른 심한테 뜨개질을 선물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 대인기피증이 좀 있어서. 저 잘 할 수 있겠죠? 아니요? <laughs> 아니요, 저번에 나왔던 건데, 아니, 이 하하하하하가 나는 너무 기분이 나쁘다니까. <laughs> 아니라고? 그래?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그렇게 말하지 마.
아, 겁난다, 겁난다. 그 말 들으니까 겁나진다. 1인 전골 요리. 어묵탕 해 먹을게요. 오, 어묵탕 보글보글. 맑은 국물의 어묵탕과 벽난로 채널. 와, 바람소리. 진짜 진짜 춥고 건조한 날씨인데 이 어묵탕이면 집에 습도도 약간 올려줄 것 같고. 근데 어묵탕을 왜 포크로 먹지? 떠먹어야 되지 않을까? 어? 후기가 또 달렸다. 골지 양말 사간 분이 양말이 오늘 도착했어요. 실물이 훨씬 더 낫네요. 마음에 들어요. 이모티콘까지. 웃는 이모티콘까지 써서 후기를 남겨줬어요. 사람들 후기 너무 잘 남겨준다. 완전 뿌듯해. 먹고 빨리 떠야겠다. 이제 제가 올려놓은 게 없어요. 빨리 떠야 돼. 아, 근데 <laughs> 어묵탕 먹으면서 햄버거 먹고 싶나 본데. 지금 밖에 있는 하루가 나가서 고지서를 보고 있네요. 하루는 어디에다 돈을 쓸까? 어머, 어머, 잠깐만. 근린정책 조사관이 왔어요. 보이드 스칼렛. 우리 집에 온 건가? 없는 척하자. 그리고 후기. 군밤이 사진 사간 분이 원래 이런 냄새가 나는 거예요? <laughs> 냄새 그거 약간 탄내 났죠? <laughs> 아니, 제가 어제 모닥불을 좀 피웠는데 그게 사진에 냄새가 좀 뱄나? 아, 그 냄새는 신경 쓰지 마세요. 곧 빠질 거예요. 아, 그 탄내가 거기까지 뱄단 말이야. 어? 옆집 먼저 가시나? 내가 안 열어서? 아, 그냥 바깥에 복도 보시는 거였구나. 이 아파트가 우리 근린 정책을 잘 시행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겠어. 어? 제가 뭘 준수하지 않고 있나요? 유감스럽게도 당신은 업사이클링 캠페인, 친환경 가전제품 정책을 준수하지 않고 있네요. 문제를 시정할 때까지 공과금 청구 금액이 증가합니다. 아, 정말요? 청구서 정보 보기. 아, 불이익에 마이너스 40몰레온. 근린 정책 준수 실패. 아, 어쩔 수 없죠. 난 정책이 뭔지 관심도 안 갖고 살았어요. 더불어 사는 건 어떤 걸까? 사람들은 그걸 다 지키고 살까? 나만 이렇게 관심이 없는 건가? 이제 치우고 일합시다. 아, 군밤이는 똥을 많이 싸놨네. 이게 몇 덩이야? <laughs> 군밤이 배에서 이게 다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왕이면은 지금 이걸 쓰자. 학구적인 세이지, 집중한 상태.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고 당연한 과제에 집중시키는 효과로 세이지만한 향이 없습니다. 러그는 재료값이 60 시몰레온이나 들어요. 요거는 좀 비싸게 팔리겠지 그럼? 자, 그러면서 노래도 좀 들으면 좋겠죠? 아, 근데 오늘은 호로리는 메탈이 좋다고 했지만 플레이하는 저는 아니거든요. <laughs> 그냥 난 내 맘대로 레트로를 틀래. 레트로도 좋아할 수 있지. 레트로도 좋고 메탈도 좋고. 자, 들으면서 뜹니다.
제발 품질이 좋은 러그가 나와라. 품질이 탁월함 이상이어야 되거든요. 화장실 가고 싶지만 참겠어. 참고 이걸 뜨겠어. 어? 이것도 훌륭한 음악이래. 레트로 음악을 좋아해. 그지 그지. 나는 원래 레트로를 좋아했다니까. 다행이다. 호로리가 좋아해서 다행이다. 뜨개질하면서 플롭시 못 보나? 오, 볼 수 있다. 이건 뭐야? 대형 그림인데 초상화 같아요. 판매자가 아마도 인어, 흐흐. 그리고 행거가 많고, 아, 요즘 행거가 대세인가? 행거를 떠야 되나? 그리고 원기 충전 물약. 집에서 달인 약초물인데 니트 왕자야 얘는. 니트 공주는 안 올렸나? 아, 니트 공주는 안 올렸다. 어? 잠깐만, 정원사 글로리아. 군밤이 사진 사갔던 정원사 글로리아잖아요. 이분이 양초도 만드는구나. 그럼 이거 사야지. 서로 팔아주는 정이 있죠. 그림까지. 물약은 다 냉장고에 넣어놓고 양초는 여기 꺼내놓고 얘는 꺼. 얘는 지금 꺼. 그리고 이 그림은 이렇게 커요? 아니, 되게 큰데요? <laughs> 막상 사고 걸어보니까 이거 좀 무서운 것 같아요. 밤에 보면. 이거 후회되는 쇼핑에 넣을게요. 이거 안 넣어줬어 왜? <laughs> 들어가. 어우, 무서워. 잘못 샀어요. 자, 완전 취향인 음악을 들으면서 학구적인 세이지 향을 맡으면서 부드럽게 흔들흔들 하면서 뜨개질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 군밤아. <laughs> 아무데나 이렇게 누워서 자고 있다. 오, 레벨 올랐다. 뜨개질 레벨 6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샤워를 좀 해볼까요? 이제 더러워지고 있어요, 몸이. 예전에는 이렇게 욕구를 채우면서 플레이하는 게 좀 귀찮았는데 집에만 있으니까 이렇게 채우는... 아이고! 고장났네. 아, 이거 왜 고장났지? 내가 고칠 수 있을까? 수리 서비스를 부를까? 호로리가 손기술은 없거든요. 기술자를 부르자. 할 수 없이 부르는 거지. 세상과 사람이랑 접촉을 하긴 싫지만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도움을 받거나 마주쳐야 되는 순간이 있잖아요. 지금이 바로 그런 순간이죠. 시간이 늦었는데
Kahira Pomeroy.
전화를 받네? 혹시 지금도 되나요?
Yambala? Pulane Nagelna.
출장 서비스 될까요?
Nibohana. Nubian Shorg.
시간을 정해준 것 같아요. 수리 기술자가 화요일 9시 24분에 도착할 것입니다. 금방 온다. 15분 있다 온다고요?
Oh.
오, 아, 집에 개인정보 보일 만한 건 없겠지? 왔어, 왔어. 이분이다. 수리 기술자. 이렇게 늦은 시간에 밤늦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저기서 설거지도 다 해야 돼서 망가지면 큰일이거든요.
오, 바로 가서 고치시네. 와, 기술자의 손길. 아, 이렇게 빨리 고친다고요? 아, 이게 제 일인걸요. 여기 피워놓은 향초 덕분에 집중이 잘 됐어요. 오, 114시몰레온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안 망가뜨릴게요. 군밤이 또 내가 안 놀아줘서 자려나 보다. 아, 군밤이 친구를 입양을 해야겠어요. 집이 좁아서 좀 고민을 하긴 했는데 날이 밝는 대로 입양센터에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러그 다 떴다.
Ooh, Schwabi.
러그를 다 떴어요. 자, 홀홀 S2의 작품이 올라갑니다. 저를 눈여겨보셨던 분들 어서 구매하세요. 내일은 군밤이 친구 데려오는 날입니다. 오잉? <gasps> 오, 복권의 날이다. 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복권의 날이에요. <laughs> 복권 구입하기 이거부터 사. 내가 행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 군밤아, 나 복권 산다. 이게 쉽게 쉽게 오는 날이 아니라서 막 반가워. 이제 고양이 입양 때문에 손님이 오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장을 입겠습니다. 이 정장으로 말할 것 같으면 가족 사진에서도 호로리가 입고 있던 옷이에요. 정장이 이거 하나뿐이거든요. 자, 고양이 입양하기. 진짜 모든 걸 휴대폰 하나로 한다, 호로리는. 워낙에 심즈가 그렇긴 하지만. 여기 처음에 있는 하얀색 아기 고양이 담비가 좀 끌리는데요. 저 동그란 눈. 오래 고민할 거 없이 끌리는 대로 가자. 담비. 담비를 좀 보고 싶습니다. 메시지를 보냈고요. 어휴, 금방 오셨네? 이렇게 부르면은 어디서 나오시고, 어휴, 노크도 없이 들어오세요. 좀 불쾌하네요. 여기 내려놓으셨다. 아기 고양이 담비. 귀여워. 겁먹었다. 호로리 겁먹었다. 아, 그렇게 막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자, 일단 담비한테 말을 걸어볼게요. 조심스러운 인사. 근데 덩치가 좀 차이가 있어요. 같은 아기 고양인데. 내가 쓰다듬어 봐도 될까? 찰흙을 갖고 노시네. <laughs> 손이 심심하신가 보다. 찰흙 들고 다니세요? 담비야, 우리 잘 지내볼까? 어떻게 할까? 괜찮아? 경계심이 좀 풀렸나? 알아가기. 어떤 특성이 있는지. 어떤 특성이 있어? 게으름. 좋아. 게으른 거 괜찮아. 나도거든. 그리고 또 넌 어떤 성격이 있을까? 아, 귀여워. <laughs> 밟아. 장난꾸러기. 나 장꾸잖아, 그거. 장꾸 내가 좋아하지. 어휴, 귀여워. 애교도 부린다. 다시 한번 알아가 볼까요? 어머, 어머. 솜씨가 왜 이렇게 좋으세요? <laughs> 아, 조금 이렇게 만지작거리더니 주전자를 만드셨어요? <laughs> 장난 아니시다. 이 세상에 정말 손재주 좋으신 분들이 많으시구나. 깜짝 놀랐네. 갑자기 주전자가 돼서.
그리고 영역 방어적임? 이건 뭐였지? 이런 성격이래요. 처음에 조금 경계하긴 했는데 입양하겠습니다. 이런 모습 보여주면 안 되는데 밥이 썩어가는 모습을 제가 이러려고 한 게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이 반려동물을 입양할까요? 반려동물을 새로 입양하는 일에는 큰 책임이 따릅니다. 예! 입양하겠습니다. 갑자기 스쳐 지나가는 이름은 단밤이에요. 내가 잠시 정을 줬던 단밤이라는 먼지가 있었는데 너에게 그 이름을 물려주고 싶어. 이제 내 눈앞에 있는 건 그런 먼지 같은 헛것이 아니라 진짜 단밤이야. 친구 단밤이가 새로 생겼습니다. 완료. 짠! 단밤입니다. 너무 귀엽죠? 얼른 이거부터 비워야겠다. 아, 이건 제가 금방 치우려고 했던 거예요. 정말. 단밤이 데리러 오시면 안 돼요. 신고하시면 안 돼요. 근데 저 왜 화났죠? 시끄러운 이웃? 아파트 같은 층에 골치 아픈 이웃 때문에. <laughs> 한 명밖에 없는데. 하루인데. 영화를 크게 틀어놓고 보나 보다. 아, 지금이 한밤중이면 더 화가 날 텐데 낮이라서 조금 참아볼까? 아, 아니야. 참을 수가 없어. 아, 이건 진짜 크다. 헉, 아니. <laughs> 이거 영화예요. 이거 영화야. 이거 좀 야한 영화야. 로맨스겠지. 하루가? 하루야, 너 누구? 저기요. 저기요. 어? 아무도 없다는데요? 아무도 없는데? 아, 여기가 문이라고? <laughs> 여기 못 두드려요. 둘 다 자네? 잠깐만, 이것도 두 개 해줘야겠구나. 이거는 단밤이 거. 밥그릇 색깔도 서로 다르게 해줘야겠다. 이렇게. 색깔 너무 예뻐. 두 개가 이렇게 있으니까 잘 어울리네. 아, 지금 화나서 뜨개질 못하겠네, 그럼. 아니, 할 수 있잖아. 그럼 계속해. <laughs> 아, 나 화가 나서 못할 줄 알았는데. 뜨던 거 마저 떠서 올려야겠다. 어머, 그러더니 또 유혹적이 됐어요. 헤헤헤헤. 목소리들이 사랑의 언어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옆집에서 들리는 소리가 그렇잖아요. 자꾸 이상한 생각을 하게 하잖아요. 정말 잘 들어보니까 막 그런 소음이 아니고, 아, 사랑의 언어였잖아. 못 살아 정말. 단밤이가 군밤이한테 가고 있나? 얘들아, 친구야 친구 너네. 드디어 아는 척을? 아니야? 야, 저 침대 뺏긴 거야? 군밤아, 저기 네 침대 아니야?
아는 척도 안 하네. 난 친구하라고 부른 건데. 침대 뺏겼어? 아, 여기가 이제 군밤이 거야. 아, 얘네 왜 같이 안 놀지? <laughs> 내 생각이 틀린 건가? 얘네 왜 같이 안 놀죠? 조용해졌다. 끝났나 보다. 조용해졌어요. 그리고 뜨개질 하면서 플롭시도 또 볼게요. 양초 보이는 거 사놓고, 양초. 아니, 근데 니트 공주는 이제 탈퇴했나? 왜 안 보이죠? 아, 소식이 되게 궁금하네. 어? 영역 방어적인 특성. 단밤은 영역 방어적인 고양이입니다. 이 고양이는 낯선 상대에게 별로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어머, <laughs> 얘네 뭐하고 있어? 지금 서로 별로 호의적이지 않은 상태니? 낯설어서 서로가 지금 낯선 거지. 밥은 또 누가 금방 먹었네? 누가 먹은 거지? 나도 배고파. 어? 잠깐만. 얘 나가는데요? 아직 온 지 하루도 안 됐잖아요. 좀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어, 아직.
Hanazoi Smee.
이건 무슨 보이스피싱 아니야? 나는 당신이 지난주에 뭘 했는지 봤습니다. 난 거기 있었어요. 나는 모든 것을 봤습니다. 당신 이제 큰일 난 겁니다. 보이스피싱이네. 전 나간 적이 없어요. 무엇을 했는지 어떻게 봐요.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끊으세요. 저 아는 사람도 아니고요. 진짜 모르는 사람. 보이스피싱이었습니다. 이제 둘이 만나기 직전이에요. 오, 이렇게까지 가까운 거는 처음이야. 자, 인사해봐. 아는 척이라도 해봐. 할 것 같아. 할 것 같지 않아요? 드디어. 넌 뭐냥? 너 누구냥? 어? 드디어 아는 척을 한다. 야, 비켜봐. 호로라, 비켜봐. 아, 여기 엉덩이. 잠깐 비켜봐. 나 근데 왜 겁먹었어? 왜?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 <laughs> 아니, 얘네들이 얘기한 거야, 얘네들이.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 걸까요? 설마 내 얘기를 하는 걸까요? 꿈밤이랑 단밤이가 네 얘기 좀 할 수 있지. 맞아. 우리 집사는 겁이 많아.
Oh, and
어휴, 겁을 잔뜩 먹었네, 잔뜩 먹었어. 어쩌면 좋아요.